나는 모험가다. 위험을 무릅쓰고 전설의 정체를 찾아 나선 것이다. 그대 나를 찾아라.
때는 서기 1889년 전 세계 바다 위에서 선박의 조난 사건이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고대에서부터 바닷속에서 사는 괴물의 짓이라고 말들을 했고, 여러 나라의 수뇌들은 신무기에 의한 공격이라고 서로 비난하게 돼서 국제관계는 험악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 산업혁명 이후 빠르게 산업과 과학이 발달하는 속에 강대국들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식민지를 노리고 맞서서 충돌을 거듭하고 있었습니다. 19세기 말 분별 있는 사람들은 다가오는 세계대전의 공포의 그림자에 겁먹고 있었습니다.
지금 너의 눈에는 희망찬 미래의 꿈들이 빛나고 있네. 어두운 세상은 싫어요. 푸른 하늘이 좋아요. 꿈을 꾸는 날개를 펼치고 날아가고 싶어요. 마음의 문 활짝 열면 세상이 환해요. 이제는 진정한 용기가 솟아나네. 나디아 너의 눈에는 희망찬 미래가 보이네. 우리들의 행복이 비치고 있네. 나디아 너의 눈엔 가득 찬 미래를 사랑으로 이 세상을 비추고 있네.
파리, 파리, 파리. 어? 에이. 와, 에펠탑이다! 굉장하다. 이게 파리 만국박람회야?
이제 한 시간만 기다리세요. 밀지 마세요. 아, 밀지 말라니까요.
와, 멋있다. 하지만 저래가지고는 날기 힘들걸. 우와, 되게 크다. 하지만 기계 낭비가 많아. 이거 어째 발명품보다는 사람 구경하러 온 것 같은데. 시작하나 보다.
지금부터 제1회 국제비행경기대회를 개최합니다. 이 경기는 각자의 비행거리를 겨루는데 우승자에게는 2만 프랑의 상금을 주게 됩니다.
아, 고모부!
에? 오, 짱, 기다렸다.
<laughs> 늦어서 죄송해요.
아냐, 봐라, 지금부터 1번기가 떨어질 판이다. 어떠냐, 장, 저 물건은.
아, 저 날개로는 엔진을 지탱하지 못해요. 아, 풍력은 2군요. 등뒷바람이니까 한 8m쯤 날겠는데요.
<laughs> 그러냐? 저 위험하네. 떨어진다.
방금 비행기의 기록은 8m입니다.
역시!
역시.
<laughs>
다음 2번기는 저 먼 영국에서 도버 해협을 건너오신 크라이트 영. 자, 시작하세요.
<laughs> 꼴 좋구나, 귀족아. <laughs>
고모부, 우리 건 몇 번이에요?
아, 미안하다, 장. 102번을 추첨했지 뭐냐.
그럼 저녁 되겠죠?
아, 그렇게 되겠지. 좀 이르지만 비행기를 배에서 꺼내 놓을까?
네.
오! <laughs> 배 여행길에서 고생은 안 했니?
아니요, 아주 신나던데요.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로구나. 오, 배 위에서 이만큼 조립해 두었구나.
네.
아무튼 미안하다. 난 배만 타면 배멀미를 하니 이기.
<laughs> 전 아무렇지도 않아요.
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 바다 괴물을 퇴치하려고 미국의 신형 군함이 출동했다는구나. 네 아빠의 원수를 갚아줄게야.
아직은 돌아가셨다는 증거도 없는데요, 뭐.
그래. 하긴 그렇지.
22번기 삐에로.
이 우승 후보다. <laughs> 이대로 가면 우승은 우리 것이야. 그치? 에?
그래요. 아마 우리가 압승할 거예요.
그럼 그럼. <laughs> 이제 곧 상금 2만 프랑도 우리 것이다 이거야. 내일부터는 큰 소리 치면서 발명에 전념할 수 있어. 마누라도 내일부터 찍소리 못하겠지? 하지만 그 전에 여기 파리에서 멋지게 놀아야지. <laughs> 너 네 아빠 찾는 일도 중요하지만 슬슬 여자친구를 찾는 게 어떻겠냐? <laughs> 아, 짱! 인생은 한 번밖에 없다. 멋지게 신나게 살자고. 아, 짱! 아, 거기 스페나 좀 다오. 에이? 아, 너 왜 그래?
고모부 잠깐 다녀올게요.
에이? 야야야야, 2만 프랑은?
알고 있어요. 저녁 때까지 꼭 돌아올게요.
2만 프랑인데.
찾아냈어, 드디어. 틀림없이 저게 집애야. 너희들 절대로 놓치지 마라.
예.
저쪽으로 가는 걸 보니 에펠탑이겠군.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이집트, 아프리카. 예, 킹. 내가 태어난 고향이 어디일까? 역시 나하고 똑같은 아프리카일까? 응? 야? 그래, 너한테 물어봐도 모르겠지 뭐. 그래, 하늘을 나를 수 있으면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말이야.
날 수 있어.
어?
<laughs> 난 장이야. 장 로크 라르티크라고 해. 날아서 너를 데려다 줄 수 있는 사람이지. 에게, 날 믿어주지 않는 거야? 진짜로 날 수 있어. 난 저 비행기 대회에 출전하려고 르아브르에서 왔어. 넌 어디서 왔지? 아, 자, 기다려봐. 내가 맞춰볼게. 인도에서 왔지? 틀렸나?
미안해. 미안하지만 난 너에 대해선 전혀 몰라. 그러니까
다행이다. <laughs> 겨우 말을 했으니. 난 네가 딴 나라인 줄 알았지 뭐야. 실례, 나쁜 뜻은 아니었어.
거짓말. 너도 내 피부 색깔이 이상해서 그렇지?
안 그래.
정말이야? 그래, 무슨 볼일이라도.
아니, 저 모처럼 파리에 왔으니까 친구가 돼줬으면 싶어서 말이야. <laughs>
난 필요 없어.
묘한 고양이군.
사자야.
그래? 자, 이봐, 그렇게 찌푸리고 있지 말라고. 인생은 한 번밖에 없어. 신나게 살자고, 멋지게.
킹?
그게 뭐야? 굉장한 발명인데?
킹? 어서 그만 가자.
남의 눈앞에서 기분 내는 거 그만해둘 수 없니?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한도 끝도 없이.
아가씨, 애들한테 화내는 건 좋지 않다고요.
그럼요, 그럼요. 빨리 할 말씀을 하시는 편이.
입 닥쳐! 자, 거기 그 가슴 앞에 단 유리알을 이리 내놔라. 그래, 그걸 찾느라고 전 유럽을 샅샅이 뛰어다녔단 말이야. 어서 썩 내놔!
그렇게 못한다면
그렇지 못한다면
그만둬라. 애들 상대하는데 어울리지 않게.
예,
자, 내놓으라니까.
싫어!
어머, 그래? 센슨?
네.
헨슨?
예, 예.
해치워버려라. 뛰었어! 추격해!
안녕.
멋지다.
멋있어.
무슨 소리들이야? 벌써 놓쳐버렸니? 아니야, 괜찮아. 그 계집애가 가는 데를 알았으니까.
예, 어디에요, 아가씨?
<laughs> 그 몸놀림과 묘한 고양이를 보면 뻔할 뻔짜지. 작전 변경. 사람들 모이기 전에 어서 내려가자.
예.
가벼운 몸놀림과 묘한 고양이? 아니, 사자. 그렇지! 서커스야! 아저씨, 여자의 쇼는요?
곧 시작한다.
아, 다행이다. 무사했나 봐.
쇼 시간이다. 서둘러 옷 갈아입어야지.
단장님, 오늘은 나가고 싶지 않아요. 어쩐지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 돼. 오늘 넌 네 아침을 먹었지?
네.
그럼 먹은 만큼은 일을 제대로 해야지.
네.
자, 여러분. 대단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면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글의 부희 나디아!
그렇군. 이름이 나디아였어.
힘으로 하는 흉악범짓은 안 하기다. 오늘은 합법적으로 말로 해결하는 거야.
예.
하지만 가짜 돈도 합법적인 것입니까요?
넌 말이 많아서 문제야. 단장님, 잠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토토미스! 시티 베이토!
<laughs>
야!
격렬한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야, 좋았어.
나디아 공주였습니다.
안녕, 아가씨.
왜 그러니? 네 언니시다.
그래, 난 그랑디스 그랑바라고 한단다. 무척 찾았어, 나디아야. 자, 언니하고 집에 가자.
역시 소녀에겐 꽃이 제일이지.
아, 싫어! 이거 놔줘!
어?
싫어! 곧 티격태격 꽤 시끄럽구나. 오늘부터 내가 네 보호자가 됐단 말이야. 알았어? 지금까지 돌봐주신 사례금도 듬뿍 드렸다고. 놔줘! 자, 우리 어서 가자꾸나. 응?
나디아! 거기서! 거기서라고!
아유, 곱게 됐더니 까불고 있어 너. 말로 하는 건 끝. 이제 힘으로 밀어붙여라.
예, 좋지요.
이봐, 나디아! 아, 이봐, 나디아! 아까 그 세 명한테 쫓기고 있지? 이걸로 피하자고!
난 혼자서 피해갈 수 있어. 함부로 나디아라고 부르지 말아줘. 난 이제 구경거리가 아니야.
아이, 그렇게 고집 부리지 마! 자, 타! 그자들이 왜 그 돌을 노리는 거지? 그렇게 중요한 거야? 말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돼.
그 사람들은
문제 없어. 사람 발로는 도저히 못 따라올 테니까. 어? 굉장하다. 미세 달구지야. 누가 발명한 거지?
나야 나.
어?
이젠 안 놓친다. 혼쭐 나기 전에 썩 이리 와라.
예!
어머, 그래? 해치워라!
염려 놓으세요. 어른을 놀리다간 어떻게 되는지 가르쳐주마. 그런 장난감으로 달아날 것 같으냐? 갑니다, 아가씨.
그래, 마음대로 하렴.
헨슨!
알았다고.
나디아! 이게, 이봐, 그러지 마! 위험하잖아!
꼬마야, 어른들 사업을 방해하면 못 쓴다. 너 좀 반성 좀 하고 오너라.
자, 방해꾼이 몰려들기 전에 비행기로 변신해서 도망가자.
죽을 뻔했어. 서라!
끈덕진 녀석이야 정말.
어떻게 할까요?
내버려둬라. 블루워터는 이제 뺏었으니까.
안녕, 안녕.
저리 꺼라!
짱 이 녀석이.
고모부!
기다렸다 짱.
아, 지금 날 수 있죠?
이봐, 좀 더 속력을 낼 순 없어?
이게 최대한 속력입니다.
이럴 바엔 땅에서 달리는 게 빠를 뻔했어.
여러분, 99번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자! 성공이다!
기분 최고다! 저기 있다!
자, 이대로 도보 해역까지 가자.
저리 가라, 꽃의 수도 파리여.
나디아! 어? 기다려줘! 곧 구해줄게! 어? 위험해! 으아! 비켜줘! 비켜줘!
뭐야, 이게 무슨 짓이야!
나디아, 괜찮아?
이게 안 풀려.
잠깐만 기다려. 종이로 만든 거네.
어떻게 좀 해봐, 이 고양이!
깜짝 마라!
고마워.
꼼짝 마라!
아가씨, 난 아직 젊은데 떨어져 죽기 싫어요.
마음 놔도 돼. 저 아래는 세느강이니까. 제법 하던 걸 그것들이. 그렇지만 난 절대로 단념 못해. 그 블루 워터를.
물 위니까 그 달구지로는 못 쫓아와. 이 배로 도망가자. 춥지 않니?
아니. 참 이름이 뭐야?
내가 말 안 했나?
미안해, 잊어버렸어.
너무했는데. 장이라고 해.
고마워, 장. 구해줘서.
응? 아, 별소리. <laughs> 이제부터 어쩔래? 서커스단에 돌아갈 거야?
못 돌아가, 이제는.
가족들은?
없어. 그런 사람들.
그래. 그럼 나하고 마찬가지군.
응?
자, 르아브르에 가자. 거기에는 우리 고모부네 집도 있고 고모부, 고모도 친절한 분이니까 반드시 도와주실 거야.
장!
어?
얘야, 장!
아, 고모부!
봐라, 장! 특별상이란다. 규정에 어긋나서 상금은 못하지만 말이다.
만세! 그럼 먼저 가 있을게요.
아, 조심해서 가거라. 조심해. 조심하라고. 잘해봐라. 에? <laughs>
네!